이월 이일 월요일 전국 날씨 전망. 폭설 경보급 눈구름 총공세. 수도권 대도시 눈보라 비상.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의 둘째 날 월요일 아침. 한반도는 다시 한번 거대한 눈구름의 중심부에 들어서겠습니다. 잠시 누그러졌던 한파의 틈을 타 북서쪽에서 폭발적으로 발달한 저기압성 눈구름대가 서해를 건너 빠르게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번 눈은 단순한 강설이 아닙니다. 폭설, 눈보라, 차가운 비, 강풍이 동시에 겹치는 사실상 겨울 폭풍에 가까운 날씨가 되겠습니다. 수도권 중부 대도시, 출근길 직격, 눈폭탄 경고. 먼저 서울과 인천, 경기 전역입니다. 월요일 새벽부터 눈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겠고 아침 출근 시간대에는 시야를 가릴 정도의 강한 눈보라가 몰아치겠습니다. 짧은 시간에 눈이 집중되면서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에는 오에서 십 센티미터, 곳에 따라 그 이상의 적설도 예상됩니다. 도로 결빙과 교통 혼잡, 출근길 대란 가능성까지 커지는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충청권, 이번 눈의 핵심 타깃, 폭설 집중. 대전, 세종, 청주 등 충청 지역은 이번 눈구름의 직격탄을 맞겠습니다. 눈은 오전 내내 강약을 반복하며 이어지겠고 습하고 무거운 눈이 쌓이면서 대설특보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특히 충청 북부와 내륙 지역은 시설물 붕괴와 교통 차질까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남부 내륙, 눈과 비의 경계, 순간 전환이 변수. 광주, 전주, 대구 등 남부 내륙은 비와 눈이 섞여 내리다 기온이 낮은 지역을 중심으로 눈으로 급격히 바뀌는 구간이 나타나겠습니다. 전북 내륙과 경북 북부에서는 짧은 순간의 눈 전환만으로도 빙판길 사고 위험이 급격히 커질 수 있겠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 해안, 차가운 겨울비 플러스 강풍. 부산, 울산, 창원 등 남해안과 동남권 해안 지역은 눈보다는 차갑고 매서운 겨울비가 내리겠습니다. 여기에 강풍까지 더해지면서 체감온도는 한겨울 수준으로 곤두박질 치겠고 해상에는 풍랑특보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강원도, 폭설과 강풍 이중고. 강원 영서와 산간 지역은 이번 눈의 최대 위험 지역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춘천, 원주, 강릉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리겠고 산간 지역에는 폭설과 강풍이 동시에 몰아치며 화이트아웃 현상까지 우려됩니다. 종합 정리. 이번 월요일 단순한 눈이 아닙니다.
이번 날씨의 핵심은 네 가지입니다. 폭설, 눈보라, 차가운 비, 강풍과 도로 결빙. 이 네 가지가 동시에 겹치는 매우 위험한 겨울 날씨가 되겠습니다. 출근과 이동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대중교통 이용, 월동 장비 점검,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운전을 최우선으로 하셔야겠습니다. 눈 뒤에 더 무서운 추위. 눈이 그쳐도 끝이 아니다. 눈이 그친 뒤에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눈구름 뒤로 차고 건조한 대륙성 공기가 빠르게 남하하면서 월요일 오후부터는 기온이 다시 급격히 떨어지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은 잠시 영상권에 머물겠지만 강한 바람 탓에 체감 온도는 영하 오 도 안팎까지 내려가겠습니다. 녹다가 다시 얼어붙는 블랙 아이스 위험도 크게 높아지겠습니다. 퇴근길까지 이어지는 영향. 폭설의 여파는 퇴근 시간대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주요 도로 감속 운행, 항공편 선박 운항 지연, 산간도로 통제 가능성. 특히 강원, 충청 산간 지역은 불필요한 이동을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눈이 강한가? 기상 배경 핵심 분석. 이번 폭설의 원인은 단순한 저기압이 아닙니다. 북극 상공에서 내려온 영하 삼십 도 안팎의 강한 찬 공기가 서해상의 상대적으로 따뜻한 해수면과 충돌하면서 눈구름이 폭발적으로 발달하고 있습니다. 상하층 기온차가 극대화되며 대기가 극도로 불안정해졌고 그 결과 국시성 폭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같은 도시 안에서도 적설량 차이가 크게 벌어질 수 있겠습니다. 생활 전반에 미치는 영향. 이번 눈은 이동 불편을 넘어 생활 전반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보행자 낙상사고 증가, 간판 전선 옥상 적설 낙하 위험, 농가 비닐하우스 붕괴 우려, 물류 택배 지연. 기상당국은 눈이 그치는 시점보다 눈 이후의 관리가 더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무리. 이월 이일 월요일. 이번 눈은 조용히 시작되지만 오래 영향을 남기는 눈이 되겠습니다. 눈이 멎은 뒤에도 길 위에는 얼음이 남고 바람 속에는 한기가 남으며 도시 곳곳에는 긴장이 남습니다. 오늘만큼은 속도보다 안전, 일정보다 생명과 일상을 먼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지역별 행동 요령. 이렇게 대비하셔야 합니다. 이번 눈은 전국이 동일하지 않습니다. 지역별로 대응 전략을 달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도권, 대도시. 출근 시간 조정이 가능하다면 가급적 늦은 이동. 자가용 이용보다는 지하철, 버스 등 대중교통 우선. 교량, 고가도로, 교차로 진입 전 반드시 감속.
강원, 충청 내륙. 차량 이동 시 체인, 스노우 타이어 등 월동 장비 필수. 산간 외곽도로는 야간 이동 자제. 축사 비닐하우스 적설 수시 제거. 남부 해안 지역. 강풍 대비 창문, 간판, 외부 시설물 고정. 항만 해상 종사자는 기상정보 실시간 확인. 겨울비라도 방한 강화, 체감온도 대비 필수. 시간대별 날씨 변화 한눈에 보기. 새벽부터 아침. 강한 눈과 눈보라 집중. 출근길 최대 고비 구간. 낮 시간대. 강설은 다소 약화. 그러나 도로는 여전히 미끄러운 상태 유지. 퇴근 무렵. 기온 하강 시작. 녹은 눈이 다시 얼어붙기 시작. 밤, 다음 날 새벽. 블랙아이스 위험 최고조. 강풍까지 겹쳐 체감 추위 극심. 특히 밤 시간대는 눈이 그쳤다는 이유로 방심하기 쉬운 만큼 사고 위험은 오히려 더 커질 수 있겠습니다. 경제 사회적 영향도 가시화. 이번 폭설은 도심 일상뿐 아니라 산업 전반에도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류 이동 지연으로 신선식품 공급 차질, 건설 현장 작업 중단, 학교 학원 등교 등원 일정 조정 가능성, 항공 철도 일부 노선 지연 및 결항. 기상 상황에 따라 지자체별 비상대응 단계가 상향 조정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핵심 포인트. 눈의 양보다 내리는 방식이 더 위험. 짧고 강한 폭설 플러스 강풍 이퀄 사고 위험 급증. 눈 이후의 결빙이 가장 큰 변수. 영향은 월요일 하루가 아니라 화요일 아침까지 이어질 가능성 금. 최종 정리 멘트. 이번 이월 이일 월요일의 눈은 그저 계절의 풍경이 아니라 도시 전체를 시험대에 올리는 겨울 폭풍입니다. 눈은 내리고 바람은 거세지며 기온은 다시 떨어집니다. 작은 부주의 하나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하루. 오늘만큼은 속도보다 안전, 편리함보다 대비가 우선입니다. 끝까지 기상정보 확인하시고 안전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기상당국 추가 당부. 눈이 그친 뒤가 더 위험합니다. 기상당국은 이번 눈과 관련해 특히 눈 이후 상황 관리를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설이 끝난 도로라도 그늘, 교량, 고가도로는 재결빙 가능성 매우 큼. 보행자 사고는 강설 시간보다 눈이 그친 뒤에 급증. 새벽 시간대 수도관 동파와 난방기기 사용 증가로 화재 위험 동반. 눈이 멎었다고 방심하지 말고 화요일 아침까지는 겨울 비상 상황으로 인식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취약계층과 야외 근로자 각별한 주의. 기온 하강과 강풍이 겹치면서 노약자, 어린이, 야외 근로자의 건강관리도 중요해졌습니다. 짧은 외출이라도 모자, 장갑, 방한화 착용 필수. 장시간 야외 작업 시 체온 유지 수단 준비. 저체온증 초기 증상 오한, 무기력, 말 어눌해짐 즉시 휴식. 특히 새벽과 이른 아침 시간대에는 체감 온도가 실제 기온보다 훨씬 낮아질 수 있겠습니다. 중장기 전망. 이월 초까지 변덕스러운 겨울 지속. 이번 폭설이 끝이라고 보기는 어렵겠습니다. 이월 초반까지는 찬 공기 간헐적 유입, 약한 눈비의 반복, 기온 급등락, 이 세 가지가 반복되는 전형적인 변덕형 겨울 패턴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이번 한 번만 넘기면 된다는 생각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월요일 새벽부터 출근길 폭설 가능성, 눈보라 강풍 동반, 체감온도 급강하, 눈 이후의 결빙이 최대 위험 요소, 영향은 화요일 아침까지 지속 가능. 최종 클로징 멘트 방송용. 이월 이일 월요일. 이번 눈은 조용히 시작되지만 도시의 하루를 끝까지 붙잡는 눈이 되겠습니다. 눈이 멎은 뒤에도 길 위에는 얼음이 남고 바람 속에는 한기가 남고 생활 곳곳에는 긴장이 남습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속도보다 안전, 일정보다 생명과 일상을 먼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기상 상황은 계속해서 업데이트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